네, IKR 저 이즈미 면도기 IKR 시리즈 날망 조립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제품 망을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, 이 부분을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잡으시고요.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제 색깔이 검은색, 파란색, 회색 이렇게 나눠져 있고, 그 다음에 날도 똑같은 색깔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그러면은 색깔별로 안쪽에다가 면도기 날을 그대로 다 위치시키시면은 되시고요. 그 다음에 요 뒤에 이제 고정해 주시는 요 플라스틱 핀으로 요 위에다가 똑같이 올려 놓으신 다음에 요 부분을 보시면은 요 화살표, 검정색 화살표시 그 뒤쪽으로 딱 누르시면 탁 소리와 함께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고정이 끝납니다.